아파트를 빼놓고 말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하는 말이야. 하이 하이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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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대한민국 좁은 땅에 아파트를 짓는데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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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 집값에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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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영혼까지 끌어당겨 대출해서 샀는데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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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이자 내고 버티다가 경매 넘어갔다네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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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예직자생 고생고생 겨우겨우 샀는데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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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장가가는 아들내미 도와주다 또 팔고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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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 요새 따라 이치 따라 처벌받는 이 세상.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 아파트는 인생이야. 젊은이도 나이 든 사람도 아파트는 가만히 있는데 우리 욕심만 들썩들썩. 허이! 잘 들어봐 이 대한민국 대표들아. 이 무양한다면서 아파트를 짓는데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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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넘쳐나는 미분양에 빈집들만 늘어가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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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대출해서 세상 나는 모르기만 바라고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 월세 전세 사는 나는 내리기만 바라네. 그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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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렸는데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 속에는 문제들에 져가는 이 마음. 그 아파트 아파트. 언제 팔고 언제 팔고 성산만 보다가 흘러가는 세월 앞에 늙어가는 내 모습. <clears throat> 아파트 아파트는 인생이야.
젊어지고 나이 든 사람도 아파트는 가만히 있는데 우리 욕심만 들썩들썩. 호이 뭐 아파트 아파트 음, 아파트 아파트
맞아.
몇 점 나오나?
어,
점수가 안 나와. 에이, 목소리 너무 작나?
어떡해.
목소리 너무 작았나? 다시 크게 해봐야지. 일단 들어보.